충청남도 최남단 서해 중심지 서천. 풍부한 수자원과 기름진 옥토가 조화를 이루는 이곳. 서천의 지역 경제를 풍성하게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만나볼까요? 지역에 꼭 필요한 일을 제공하고 그 보람 역시 사랑으로 나누는 사람들. 바로 서천 사회적 경제 기업들입니다.
저희 업체는 위생관리하고 시설관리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고요. 그러니까 근로자가 순수하게 주인이 돼서 어, 창립할 때 연 매출이 한 이억 오천만 원 정도였는데 지금 이십억을 넘기는 열 배 이상 성장한 회사가 됐고요. 근로자들이 이제 정말 안정적인 일자리를 얻게 되는 그런 효과를 거둔 회사입니다.
서해안의 풍부한 자원과 금강이 이어주는 기름진 옥토의 선물을 정직한 마음으로 건강하게 만듭니다.
아, 서천의 어, 좋은 원료들로 천연 조미료를 생산하고 있는 아, 서천의 그 예비 사회적 기업입니다. 조합원들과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바른 먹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아, 저희들이 지역사회에서 조금이나마 지역순환적인 경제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소통과 연대의 장을 만들고 지역의 농가 중심의 생산자 활동을 지원합니다. 바른 먹거리를 실현하는 사람들입니다.
서천지역자활센터는 이천이 년 십이월에 개소를 하여 지금 현재 자활근로사업 여덟 개 사업을 운영 중에 있으며 자활기업 여덟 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서래뜰 주식회사 영농조합법인은 하우스 단지를 마련해서 친환경 먹거리를 지역 내에 보급하고 있습니다.
바른생산자 협동조합은 이천십삼 년 삼월 일일부터 시작됐고요. 그 서천 지역의 농민하고 소상공인이 모여 만든 식자재 전문 유통 회사입니다. 서천군에서 최초의 협동조합이에요. 지금 올해 한 이십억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철새들과 친구가 되는 여행을 하고 사라져가는 전통 문화를 지킵니다. 서천의 문화예술을 풍부하게 만들어가는 사람들. 서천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건강한 지역 경제를 만들어갑니다.
우리 너나들이 협동조합은 외지에서 서천을 찾는 분들한테 서천의 자연환경을 소개하고 안내하고 그리고 계속 관계를 만들고 있는 그 협동조합이에요. 그 지역의 생태 환경을 보존하고 또 오신 분들이 지역에 대한 그 가치를 좀 알고 쓰는 돈들이 지역에 도움이 되는 그렇게 만들려고 한 여행사입니다.
인형극단 또봄은 이천십일 년도에 창단돼서 지역의 이야기를 만들어서 인형극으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서천군에서 이 문화예술 창작 공간을 위탁받아서 전시, 공연, 체험 교육 이런 활동을 주로 여기에서 하고 있습니다.
품앗이라든가 두레라든가 계라든가 이렇게 우리 상부상조해서 살았던 그런, 그런 공동체적인 조직을 현대화시킨 어떤 그런 의미인데, 나눔이라는 문제, 소통이라는 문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 한번 해보자 하는 그런 마음속에서 일단 서로 모였고, 우리 서천 지역이 그래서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그런 지역으로 만들려고 우리들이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